뭐야? 이번엔 안 돼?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졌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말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짠짠하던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눈이 내렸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Sit in your car. 계속해서 침묵만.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 넌 이곳에 이곳에 무슨 말 좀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전혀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짠짠하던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눈이 내렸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we know we both know 이 침묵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뗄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넌 운전만해. 계속 운전만 해.
네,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뭔가 운전만해로 이렇게 조용하게 이쁘게 분위기 있게 문을 열었는데 비누방울도 같이 이렇게 나와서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첫 곡부터 특수 효과가 불도 나오고 비눗방울도 나오고 다 나온 것 같아.
그니까 여기 좋다. 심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요.
심상치가 않아요. 오늘 인하공전 축제에 오늘 오게 돼서 일단 너무 설레고요. 첫 곡으로 운전만해 들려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 레모네이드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Boy, you're my lemonade. 1200 쏘는 짜릿한 느낌. Sour and then you're sweet. 한마디로 널 다 설명 못하지. 내 곁에서 너희도 사라지고는 Baby, there is something in you. 시원하고 달콤한 향기. Wanna feel that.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할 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뭔가 미소 나는 맛있 언제나 날 웃게 해. Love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Baby, don't you know 항상 네 곁에선 두근대는 맘 모른 척 마. Baby, don't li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어떤 말도 좋으니까 just say it. Make it sweet, that's right. Don't take my heart and break it. 말을 말해. Yeah, you're amazing. Yeah, I know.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할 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No ice 언제나 날 웃게 해. Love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You got to love me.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있어 너는 oasis 언제나 날 웃게 해. Love me like an ice cream, yeah, loving your taste. You are my lemonade. 날 들이켜.
아니, 저 레모네이드 하면서 중간중간 뭔가 더 신나게 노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망설여지는 듯한 기분을 받았거든요. 아, 근데 잠깐 다음 곡 좀 강요하기가 조금 애매한 곡이긴 한데 어떻게 강요를 한번 해볼까?
다음 곡은 제가 한번 강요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자신 만만한데?
네, 다음 곡은요.
좀 더 앞으로 와볼까요?
좋아요.
<clears throat>
우리 학생 여러분들 얼굴을 좀 자세히 보고 싶어서.
안녕.
아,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왜 이렇게 잘생기고 예쁜 친구들이 많아요?
진짜
어머,
외모 찢었다. 인하공전 찢었다.
찢었다. <laughs> 네, 저희 다음 곡으로요.
네.
지금 이 날씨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노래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저희 툭하면이라는 곡이 있어요.
아세요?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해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연습 한번 해보면 안 될까?
아, 좋아요. 해볼게요, 그럼. 툭하면 반복될 건데 이렇게 툭하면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톡톡 쳐주시면 돼요.
툭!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사람 조심해요. 싸우지 않게 치다가 이렇게.
하나, 둘,
알겠죠?
시작!
시작. 툭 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 하면 깜찍한 말 하고, 툭 하면 심한 말 하고.
여러분 <laughs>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1절에서 여러분들이 따라해 주시는 호응 크기를 보고 저희가 여기 앞에 계단이 있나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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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독특한데?
오호호호호.
있나요?
네, 있어요.
내려가 볼지 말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네, 근데 여러분 방금 연습한 것처럼 하면 안 되고 더 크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따라 불러주세요. 그러니까요.
아시겠어요?
다 보여요, 여기.
아, 잠깐 여기 이렇게 가운데 뭔가 이렇게 존이 있네.
아, 그니까
여기 특별한 존이에요, 여기가?
무슨 존인데요, 여기가?
왠지 재학생존 맞죠? 아, 재학생존.
아, 재학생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접수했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크게 같이 많이 따라 해주세요. 알겠죠?
네, 그럼 바로 이어서 툭하면 가볼게요.
사랑해. 난 너 때문에 잠도 못 자. 오늘도
Give thanks and praise to the Most High Jah Rastafari. Blow, blow, blow. Bless up brave sound. Yeah, man. 속상해 죽겠어. Only Rastafari love up to the world in this world. You really rock me world. Nobody worry about the past. Yeah. Come sing for them, baby.
비 오는 거리를 걸었어. 자꾸만 눈물이 났어. 그냥 걷다 보면 너를 다시 잊을 것 같았어. 소리쳐 펑펑 울었어. 네가 너무 미워져. 나를 미워할 수 없는 슬픔이 나를 더욱 힘들게만 해. 별이 빛나는 밤 너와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알고 있는지. 너만 툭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하면 꺼지란 말하고 툭하면 심한 말하고 제제 멋대로 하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그만 상처 주란 말이야. 너무 아프단 말이야. 왜 툭하면 날려 기분 더럽게. 너는 반대로 만나는 청개구리. 이번에도 너는 왜 어떻게 어쩌구리. 여자 마음은 몰라 너무 몰라. 하얀 백지 같은 내 맘 시커멓게 만들고 널 나 모른 척하고 너는 가고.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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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속을 뒤집어 봐 너 때문에 난 미쳐가. I'm a little girl. 네 사랑을 기다리는 난 just a little girl. 별이 빛나는 밤 너와 같이 하고 싶어. 떨리는 이맘 너는 알고 있는지. 너만 툭하면 헤어지자 하고 툭하면 꺼지란 말하고 툭하면 심한 말하고 제제 멋대로 하고 널 사랑한단 말이야. 그만 상처 주란 말이야.
너무 아프단 말이야. 왜 툭하면 날 기분 더럽게. I won't cry, I'm alright. 너가 내가 아프단 걸 왜 넌 모를까. I won't cry, I'm alright. 바보같이 이런 사랑 다시 안 할래. 헤어지자 하면 거지란 말하고 찌찌찌 멋대로 하고 넌 너무 아프단 말이야. 아프단 말이야. 툭하면 날려 기분 더럽게.
우. 아, 실전을 잘하시네요. 우리 학생들이.
진짜 잘하시는데요? 아, 여기 앞에 잘 인사 잘 하고 왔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많이 못 간 것 같아요.
나도 너무 아쉬워.
나도 못 갔는데.
또 와요? 또 언제 갈까?
또 언제 갈까? 어? 아, 그러면 저희가 이어서 바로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할 텐데 어떤 곡이 준비돼 있죠?
언제 갈까? 네. 뭐요? 하이? 롤리?
롤린. 맞아요. 롤린을 들려드릴 건데 혹시 우리 학생분들 롤린 춤 아시는 분 계세요?
그러면은
진짜? 알고 계세요? 혹시 여기 학생분들 올려도 되나요? 무대?
되나요?
무대에 올려도 되나요? 그러면 저희가 롤린을 불러드리기 전에 여기 무대로 세 분만 모실게요. 혹시 저희 사비에 은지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그 사비에 요 춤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시작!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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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rolling in the deep. Roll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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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오, 요거예요. 요거 해주실 수 있으신 분들 손 번쩍 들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세 분 올려드릴게요. 왼쪽에서 한 분, 오른쪽에서 한 분, 가운데서 한 분. 네네, 재학생분들 중에서 네.
어떡하지? 네, 재학생들 분들 중에서 뽑을게요.
네. 정말 자신 있게 해주실 수 있다. 손 번쩍 들어주세요.
진짜 올라와서 잘 해주셔야
네.
안 돼,
돼요.
네.
재학생들만 뽑을 거예요.
네.
골랐어요? 빨리 올려주세요.
네, 저 골랐어요.
네.
다 왜 눈을 피해요?
올라오세요. 빨리 골라주세요.
눈을 마주쳐 주세요. 여기는 다 눈을 피하시는데?
여성분, 아니 그 네, 뒤에 이 앞으로 나오셔야 되나?
올라오고 싶으신 분 있어요?
어디로 오셔야 되지?
빨리 나한테 빨리 시그널을
어떤 분 골랐어?
저기 나오시고 있어요.
보내봐봐. 시그널.
어떤 분 골랐어?
이렇게 열로, 네, 열로 오시는 것 같아요.
다들 눈을 피하시는데?
어?
언니 이쪽에 많이 계셔.
여기 그래? 적극적인 분들 약간 여기 좀
아이,
적극적인 분들.
소극적이야.
적극적인 분들.
여기는 계속 눈을 피하시고 막 그래?
언니가 너무 무섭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
요 앞에 키 크신 남성분 올라오세요.
미안해요.
네. 네, 한 분 남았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남성 두 분 뽑으셨어요?
뽑았나요?
아니, 여성분 뽑았어요.
여성분 뽑았고 남성분 한 분 뽑았어요.
아하. 빨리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네. 세 분.
조심히 올라오세요. 다치지 말고. 근데 어떻게 나오지? 자리 좀 비켜주세요. 어떻게 뽑았어.
뽑았어.
미안해요.
어떡해. 네.
왜 어떤 분? 아쉬운 한 분이 계셔?
아니요? 지금 다 뽑았는데. 네.
올라왔어요?
네.
네. 그래, 원래 브레이브걸스 4명이었거든요. 3명 됐어요. 그거 좀 기억해 주시고. 네, 원래 4명이었으니까 한 번 더 뽑을게요. 저기 아까 콩콩 계속 그 넥타이 하신 분 올라오세요.
아까 내가 뽑은 친구 어딨지?
넥타이 하신 분. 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 먼 길 오시느라 수고했어요.
네, 빠르게. 감사합니다. 더 예뻐요, 자기가. 자, 올라오셨고요. 그러면 왼쪽부터 일단 올라오고 계시니까 자기소개 한번 학번이랑
하나.
주세요.
좋아요.
주세요. 얼른. 핸드폰 드세요. 핸드폰 드세요.
제일 팔이 기실 것 같아요.
네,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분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분 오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본인이 드셔야 돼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올라와주신 여러분, 우리 네 분한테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 번만 주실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화이팅!
안녕. 네.
그럼 저희 바로 이어서 롤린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면 같이 이렇게 따라 불러주세요, 여러분. 네, 롤린 들려드릴게요.
Baby girls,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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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롤리겠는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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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 feel you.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let it for you. You wanna touch me I know. 대체 뭘 고민해 빨리 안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내게 너 지금을 말아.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그대여 말해줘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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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 롤리겠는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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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와 숨기려 하지 마요. 그대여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Yeah. 하루가 멀다 하고 롤리겠는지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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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 갈 거예요. 한 곡 더 남았어요. <laughs> 저희 마지막 곡이 이제 남았는데, 네. 오, 치맛바람. 맞아요. 저희 마지막 곡으로 치맛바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또
하나 둘 셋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네, 마지막으로 저희 치맛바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열심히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요. 나오면 많이 많이 들어주실 거죠? 믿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크게 크게.
You know what it is. Just like that. We're gonna be somebody, yeah. Ha! You ready? Yeah. We got it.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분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I know 지루하고 따분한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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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봐 비춰봐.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찰랑찰랑찰랑이 푸른 바닷가에 바람 바람 치맛바람. 눈치 따위는 안 보여 baby. 날 향한 맘에 내 따윈 게 나죠 baby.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body. 눈 떼지 못해 넌. 부디 오늘 밤은 나도 let you go. Oh baby I need you now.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desperado 몰라도 몰라도 돼. 오늘 나는 내 멋대로 Go far away. 치맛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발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살랑살랑 푸른 바닷가에 발바람 바람 치맛바람. 너와 함께 있고 이 밤은 빛나는데 너의 fear 난 없어 무서울 게. I know 너도 네 맘과 같은 걸. We're not falling in love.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소리 질러!
Oh baby 시원한 이 바람. Oh baby baby 시원한 바람.
감사합니다.